よくやった。
요구였다. 어, 푸케푸케 사냥은 중요한 임무다.
気を締めてかかれ。
알았다.
ご祈団初の緊急任務ですね。
현재 접수원.
相棒、私のところに集合を。
어? 긴급, 긴급이요? 오케이, 오케이.
頑張れよ。
간발에 하자. 음. 구조신호. 그래, 구조신호 어떻게 보내는 거니? 너무너무 위험해. 내가 죽을 것 같아. 도와줘, 헌터들 하는 경우. 어. 아, 어디로 가야 되냐? 일단 아무데나 떨어져 봐. 비 오네? 비 오는 날씨 처음 봐. 어. 비 오는 날씨는 처음이야. 푸케푸케는 많이 봤었는데. 위치가 어디? 어, 잠깐만. 너 뭐야? 개 귀여운 놈. 잡아야 되겠어. 어, 어디 갔지? 얘 어디 갔어요? 날아갔다. 잡아! 잡았다! 오! 삼림 시조새다! 너구나. 어, 잡았어. 나이스. 어, 비 오니까 완전 늪지 분위기가 돼버리는데? <laughs> 같은 맵이라도 비가 오니까 와, 이거 느낌 나는구만. 어, 완전히 다른 맵이요. 뿅! 뭐야 이거? 뿅! <laughs> 눈에다가 표! 뭘 봐, 이씨. 표! 이게 흔적을 찾아야 되는데 <laughs> 흔적을 찾아 이렇게 넓은 데서 어떻게 찾냐? 내비벌레가 안내 좀 해줘야 되는데 내비벌레가 안내를 해줄 줄 몰라. 어떻게 찾지? 뭐야 뭐야 꽝꽝꽝. 음, 이거 좀 힘드네요. 푸케푸케 찾기. 더럽게 꼬여서 십오 분 동안 못 찾고 있어. <laughs> 아, 나 참. 내비벌레가 일을 하네. 자, 벌레야. 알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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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. 아, 이놈 이거. 아, 이놈 진짜. 어, 대형몹 위주로 바꿀 수 있구만. 아, 어, 뭐야. 레, 레우스인데요? 지금 까불면 뒤지겠지? <laughs> 그래도 한번 덤벼본다. 섬광탄도 없는데? 아, 아마 안 될 거야. 이건 안 되지. 이건 안 되지. 이건 안 되지. 이건 안 되지. 음.
무서워. 어. 쟤는 아닌 것 같아. 음, 이건 아닌 것 같아. 너, 넌 나중에 하자. 어. 너 말고! 나오라는 놈은 안다고 저런 게 나와. 아니 무슨 난입이 벌써 저런 게 나오냐? <laughs> 어디 있는 거요? 이 푸케 푸케 이 일 차 베타 때도 더럽게 안 나와가지고 푸케 푸케 찾아 돌아다니냐고 뻘고생만 하다 결국에 일 차 베타에는 못 찾아서 이 건방 어 뭐야 이게. <gasps> 대박이다. 슈퍼 힐벌레다. <laughs> 좀 징그러운데요. 잡자. 이렇게 큰 건 처음 봐. 대회복 꿀벌레네. 오케이. 전설의 포켓몬을 잡았다. 대회복 꿀벌레. 저거 집에 가면은 뭐 수족관에 뭐, 뭐, 뭐 잡아놓은 건가? 좀 회복풀이고요. 똥이다 똥. 이 개똥 같으니라고. 이 똥 같으니라고. 이씨, 어디 있는 거야? <laughs> 좀 넓은 데로 갑시다. 생각을 좀 바꾸자. 넓은 데. 아, 요즘에 많이 왔던 것 같아요. 요즘. 아, 요 근처. 일단은 북동 캠프에서 아래로 내려가서. 이 거지 같은 놈! 음, 이쪽. 어! 아, 여기 있다. <laughs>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저기 있다. 벌레 따라가. 드디어, 드디어. 우와, 드디어 안내해주는 거냐? 이 녀석아. <laughs> 어휴, 답답해 미치는 줄 알았어. 근처를 잘 돌아봐야 되네, 이게. 흔적 하나 찾기 시작하면 이렇게 뚝뚝뚝뚝뚝뚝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맞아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相棒。
웃기지 마! 나 찾는 게 힘들었을 뿐 혼자 잡을 수 있다. 완전히 이거 완전 찍어놓자 아주. 응. 오케이. 여기 있네. <laughs> 요, 요 건방진 놈이 씨. 어, 뭐야? 어, 어 뭐야? 똥 차 있어. 뭐야 이거? 똥이다. 똥이다, 똥. 뭐야? 똥 쌀라 그래. 주댕이에 달린 거 뭐야?
毒を受けると体 力が徐々に減っていきます。
아, 독. 독 걸렸다.
解毒薬を使って早急に解除してください。
아우! 꼬리가 단단한 건가 방금? 음. 어, 나 해독제 없는데. 이런 젠장할 것.
와우! 와! 빵! 야! 엉덩이가 약점이 아닐까? 어, 이거 너무 위험해. 고양이 이거 뭐야? <laughs> 아이고, 못 쏜다. 죽겠네 이거. 아, 먹어 먹어 먹어. 어, 바로 즉석 즉석 조합해서 먹네? 아이 개꿀. 어, 즉석 조합 <laughs> 겁나 웃기다. 오, 나이스. 아, 여기 힐벌레도 있었는데 이따 써먹어야지. 내려와. 먹고 싶어? 어? 어? 펑펑 호두. 빵빵 호두? 어, 뭐야? 나 이런 패턴 처음 봐. 오, 신기해. 터트려! Yes. 어? 야, 터트릴 때 포효 안 걸렸어. 겁나 신기해. 포효 무시하는 거 있나? 소리 때문에 무시하나 보네. 아이고. 너무해! 스턴이다. 일어나, 일어나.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. 아이고. 어, 꼬리가 잘렸다. 잘린 건가? 잘렸다. 잘린 건가? 잘린 건가? 뭐야? 잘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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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렸다. 자를 생각 전혀 아니었는데 잘렸고요. 오케이. 어, 나 또 뭐야? 나 왜 포효가 씹혀지는 거지?
モンスターが移動を始めたな。
이상하네.
しる べ 主を頼り に追いかけるぞ。
포효가 하나도 안 걸리고 있어. 이유가 무엇이지? 아, 건들지 마. 아, 이씨, 건방진 놈. 왕꿈틀이, 왕꿈틀이. 먹어, 먹어, 먹어. <laughs> 화나니까 김구라. 독요조의 꼬리. 예요. 한번 가려주고. 어디를 속였냐? 아, 이 건방진 놈, 볼 때마다 부들거리게 되네. 이, 이, 이 건방진 놈. 그걸 포키 포키. 거저 개자식. One two. 석 석. 척. One two. 척 척. One two 꽂아 이씨. 좋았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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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일. 나 밟혀 죽는다. 극딜. 오호호호호. 자빠져라 이놈아. 안 잡아줬어. 오호. 그러니까 포효 이렇게 걸려야 되는데. 음. 뭐야, 뭐 찾고 있어. 뭐 먹으려고? 찾지마. 뭐 하는 거지? 넘어진 건가? 아닌데요. 착! One, two.
見ろ。だいぶ弱ってきたようだ。
내려! 떨고!
おそらく巣に帰って休むつもりだ。
아, 실패. 떨고! 떨고! 지금 내려왔다. 오! <laughs> 나이스. 나이스. 아이고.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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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잘 잡아주고요. 음흠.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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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돌려가지고, 아, 팅. 잡아야 돼! 잡아야 돼! 오케이! <laughs> 나이스. 도망 못 간다, 이 녀석! 날개도 잘릴까요? 글쎄요. 막 후드려 깠는데 벌써 날개가 터져야 될 시간이었을까요? 날개는 모르겠네. 잡았다, 이놈. 오, 이 진동 뭐지? 패드 진동 지금 처음 느끼고 있어요. 속성해방 찌르기. 대가리 펑!
来ましたね。
팡!
これでいよいよマグナラオスの調査が始まりますよ。
으. 으. Amazing. Wow. <laughs> Nice. 기가 막히네요. 음. 막타 good. 음, 막타 장면 제일 멋있게 뽑았다. 아주 좋아요. 음, 아까 꼬리도 캐했고 좋습니다. 음.
음... 찾는 시간이 더 걸린다. <laughs> 찾는 시간. 큰 게요. 찾는 시간 이거 어떡하냐? 이제 그래도 뭔가 감은 알 것 같아. 음. 어떻게 하나 잘, 그 금방 잘 돌아다니면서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흔적 하나만 찾아놓으면은 쭉 그냥 벌레가 안내해주는 대로 자꾸 찾고 찾고 하다 보면은 그냥 한 방에 발견이 되네. 이렇게. 쓰레기 멋있고 괜찮아진 느낌이네. 근데 모션이 기존에 쓰던 거랑 많이 틀려져서, 어? 아, 이거 그냥, 그냥 동그라미만 그냥 가만히 누르고 있으면 지가 알아서 움직이네. 아. <laughs> 나 항상 저 뭐냐, 내가 움직여서 먹었었는데? 어. 그냥 동그라미만 누르고 있으면 되네요. 개편액.